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재림교회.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에 죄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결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다만 모든 천사들은 구원받을 사람들을 섬기도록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영들일 뿐입니다.
헬라어 프뉴마는 영적인 존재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프뉴마를 영으로 번역하면 하나님 혹은 천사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프뉴마를 귀신으로 번역하면 사탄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너는 일찍이 마음속으로 장담하기를 내가 하늘 높이 올라가리라. 내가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 거기에다 나의 보좌를 펼쳐놓으리라. 머나먼 북쪽 끝 신들의 회의 장소인 그 산 꼭대기에 내가 자리 잡고 앉으리라. 내가 또 구름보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나도 지극히 높으신 분과 같아지리라 하였도다.
사탄이라 불리는 루시퍼는 하늘나라의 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피조물이지만 창조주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싶었습니다. 사탄은 피조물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고 말하며 천사를 유혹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항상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마귀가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먹잇감을 찾아 두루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사탄을 처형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피조물이 죄의 나쁜 영향을 깨닫도록 기다리셨습니다. 사탄은 지구에서 사람을 유혹했고 지구에 죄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이제 자유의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짊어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드셔서 새롭게 창조된 사람에게 생명을 반납할 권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계획을 만드셔서 선악과를 먹고 생명을 반납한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대가는 오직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사람은 에덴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므로 생명을 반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반납했으므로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뱀이 여자에게 말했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을걸? 너희가 그걸 먹으면 그날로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래서 선과 악을 알게 될 거야. 하나님은 그걸 아시고 너희더러 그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사탄은 사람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죽을 병에 걸리자 사탄은 사람의 몸은 죽지만 영혼은 영원히 산다는 또 다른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영혼이 영원히 산다는 거짓말을 영혼불멸설이라 부릅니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곧 한 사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이제 다른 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죄를 지은 이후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영생하지 못하고 죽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면 구원을 받고 영생하는 존재가 됩니다.